자, 이제 연어 뼈, 그리고 연어 배에서 발라낸 배 가시, 그 다음에 연어 머리, 지느러미살 손질을 해서 먹는 방법까지 어떻게 해야 조리가 되는지 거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는 일단 아가미를 띄어야 되는데 이렇게 따고 여기서 이렇게 빼고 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얘를 똑바로 세운 다음에 옆으로 두고 칼을 머리 위쪽에 있는 주둥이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요 모양이 나와요. 요 모양이 나왔죠? 여기다가 칼 한번 돌려서 여기다가 한번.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조그만 칼 쓰셔도 되고 그냥 이 큰 칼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고 그대로만 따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끝났죠? 여기서 여기를 분리를 시켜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톡 치면 분리가 되죠. 여기서 일단 밀어놓고 다음에 이 지느러미 뱃살 쪽 요거는 그대로, 다음 척추뼈 살이 있는 쪽만 사용하면 되겠죠? 요렇게 이렇게 한 세트. 그리고 배가시살 한 번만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느낌 됐죠? 그리고 정리 한번 하고, 자, 요렇게 머리 손질해 갖고 세척해서 다 갖고 왔고, 배가시도 그렇고 척추뼈도 다 이렇게 손질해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배 지느러미살도 마찬가지고, 자, 요 머리랑 이런 걸 어떻게 드시냐면 집에 에어프라이기가 있으면 이걸 그대로 두시고 소금, 후추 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육점에 가면 소고기를 샀을 때 요만한 가루를 주잖아요. 그런 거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놔두고, 그래도 집에 에어프라이기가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머리에 있는 턱살을 떼어요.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놔두고 이거를 가지고 그대로 프라이팬에 넣는 거예요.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조금 두르고 그대로 넣으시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는 겁니다. 뚜껑 덮은 다음에 한 15분 정도 약한 불로 좀 달궈주시면은 그대로 다 익어 있어요. 물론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집어야겠죠? 그죠? 그리고 또 안 뒤집은 다음에 위에는 안 익어 있다 막 그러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익혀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드렸는데, 어려웠으면 어려운 거고, 쉬운 사람들한테는 쉬운 거고, 그렇게 서로의 판단이 조금 있겠죠. 자, 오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말복도 지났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가을 돌아오고 하면 더 좋은 생선 고기 또는 일반적으로 참치가 좀 오면 좋겠는데 참치가 아직 안 왔어요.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조금 이렇게 눌러주시고 다음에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